여러분, 알파런이 나왔습니다. 사이보그의 포츠이고요. 쿠키 대 보츠노보의 대적도. 점점 더 강해지는 보츠노보 군단. 다음 쿠키의 힘을 합쳐 보츠노보 군단을 이겨보자. 또 보츠노보에 대하여 보츠노보는 인공지능의 첫째 로봇을 스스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학습하는 특징이 있다. 학습을 한번 시작하면 그 누구도 멈출 수 없으며 간발의 주인공왕. 이벤트 전기를 시작하다 보면 이온맛 쿠키 로봇과 사이보그맛 쿠키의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감상할 수 있어요. 노모는 메모리를 보고 나면 푸짐한 보상이 아들 5월 29일까지 하고 되어있네요. 이온맛 쿠키이고요. 스킨이 이미 한 놓은 상태입니다. 붉은 고포 이온맛 쿠키 로봇 이온제의 점수 100점 추가 이고요. 신몸으로 이미 얻어놓은 상태입니다. 마이크로 이온칩입니다. 무엇보다 우리한테 데려온 거 크리스탈 페이백 완전 짱이죠. 요번에 데브가 좋은 업데이트는 했네요. 황금 코인 보쭈 상자 보물 만렙 품메스 업 필수 보물 황금 코인 보쭈 상자는 레벨 NAS까지 아낌없이 드려요. 6월 7까지 있네요. 쿠키들의 분나들이 이벤트 바로가기 미션을 달성해서 꽃을 피우세요. 꽃놀이 나온 쿠키들로 다니면 기분 좋은 일이 생길지도 몰라요. 5월 15일까지 하고 되어있네요. 이렇게 됐네요. 우선 2년 3 마치도록 하고 나중에 보면 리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합니다.